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무시무시한 이 치과 의사한테서 도망치는 오비예요, 여러분. 꺄! 아니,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하게 생긴 이 치과 의사 사람이, 의사 선생님이 너는 여기서 절대로 탈출하지 못할 거야. 우하하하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치과 선생님, 저는 그냥 치료를 받으러 온 것뿐이라고요. 아니, 그리고 이빨이 왜 이렇게 조그만하고 엄청 날카로운 거지? 그리고 눈이 빨개요, 여러분. 아무래도 저 치과 의사는 뭔가 병에 걸린 것 같아요. 아니, 이 친구는 뭐야? 여기는 잠긴 것 같아. 우리는 탈출해야 된다고. 맞아. 여기에 보니까는 여기에 레이저가 있더라고요. danger라고 옆에 써져 있어서 저거는 닿기만 하면 지지직 지지직 감전이 돼가지고 죽을지도 몰라요. 몰라요, 여러분. 자, 여기는 점프를 헛! 헛! 이렇게 해주면 된대요. 자, 이제 세이브 포인트를 한, 잉? 여기는 뭔데? 치과에 이렇게 물이 다 새버렸어요. 우와, 왕칫솔이다. 자, 여러분 이빨을 깨끗이 닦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여기 있는 틀딱이, 틀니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런 틀니를 끼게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 자, 이빨 관리는 이렇게 젊었을 때부터 잘 해야지 나중에 나이가 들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도 이빨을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양치를 꼬박꼬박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친구가 또 나타났네요. 여기 봐봐. 반대편으로 가려면 우리는 칫솔을 건너뛰어야 한다고. 이 칫솔은 약간 싸구려 칫솔 같아. <laughs> 약간 싸구려 칫솔 같아요. 이거 너무 여기가 얇고 비싼 거는 여기 뒤에 막 고무 같은 거 이렇게 돌기 나져 있는 그런 칫솔인데 없어요, 여러분, 그런 게. 아니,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지금 할로윈이 지나긴 했지만 이렇게 펌킨도 같이 나여져 있네요. 으아! 아니, 저 치과 의사 뭐야? 저 치과 의사 신고하자. 손에 칼을 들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 이 친구는 뭔데? 이 친구 저 친구 빨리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치료를 하는데 왜 칼을 들고 있는 거야? 저렇게 끔찍할 수가. 빨리 가자. 깜짝이야. 아니, 여러분, 치과 치료를 하는데 왜 칼을 들고 있는 거죠? 저 치과 의사는 아무래도 돌팔이 치과 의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의사, 저거 신고해야 해요, 여러분. 안 그러면 저기 있는 친구가 정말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요. 꺄! 이건 진짜 가짜기인가? 자, 화면을 아래로 내려가지고 여기가, 아! 아니잖아. 뭐야, 다 뚫렸는데 여기 두 개 다? 뭐지?
내가 제대로 안 봤나? 다시 확인해보자. 뚫리죠? 뚫리죠? 이거다! 이거였다! 노란색이었어요, 여러분. 이거는 확인을 할 때 옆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를 정 가운데로 놓은 다음에 뿅! 이렇게 해야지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번에도 노란색인가 설마? 노란색이다! 오, 뽀글뽀글 거품이 올라오고 있어요. 일로 가야 되나? 자, 체크포인트를 해주고, 자, 일로 가면 되겠죠? 아이 깜짝이야! 아니, 여기서 열쇠를 찾아! 그리고 문을 열어! 여기에 열쇠가 있다. 여기 있잖아. 너무 잘 보이게 해놓은 거 아니야, 친구야? <laughs> 자, 이 열쇠를 가지고 철커덕. 문을 열었어요, 여러분! 아니, 근데 여기는 잇몸이 굉장히 예쁜 색깔을 <laughs> 가지고 있는 틀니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선홍빛 잇몸! 굉장히 예쁜 잇몸을 가지고 있네요. 자, 여기를 지나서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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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여기로 가면 되나? 뭐지? 여기는 뭐야? 아니, 치과 안에 이건 뭐야? 이거 원목으로 만들어진 길 같은데? 이? 이런 길이 왜 있는 걸까? 헛! 헛! 중간에 있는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밟으면은 깨꼬닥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무사히 통과를 해주면 됩니다. 저기에서 빨간 버튼을 클릭을 해야 돼. 그러면 여기에 땅바닥이 없어질 거라고? 이거 말이니? 땅바닥이 없어진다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빨간 색깔을 눌러야 된다고? 여기서 이걸로 가야 돼. 아! 아니잖아. 이것도 아니잖아. 그러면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아, 이걸 누르라고? 아, 난 또 뭔가 했네. 아, 여기 밑에 뭐 오염물질 같은 게 있는데 저거를 밟으면 죽으니까 저 빨간색 버튼 누르면 땅바닥에 생기는 그런 기능이 있었어요. 아니, 왕따시만한 왕거인이 나타났는데 이빨이 굉장히 누래요. 아니, 카라멜 정도의 그런 이빨 색깔이에요, 여러분. 저거는 한 50년은 이빨을 닦지 않으면 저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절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이 길이 안 열려요, 여러분. 아무래도 아! 저 사람이 저를 먹어버렸어요. 아니, 이렇게 들어온 입 안으로 들어오다니. 이 친구야, 이빨 좀 닦으라고. 이게 뭐냐고. <laughs> 이거 완전 그거잖아. 응? 카라멜 색깔이잖아, 이거. 이거는 완전, 누런니도 아니고 황금니야, 황금니. 자, 여기 <laughs> 들어가라고 해서 목구멍으로 들어갑시다.
헛? 아! 뭐야? 아니, 뭐지? 약간 여러분 로블록스 점프하는 느낌이 좀 달라졌어요. 아닌가? 아닌가? 오랜만에 로블록스를 해서 그런가? 약간 점프하는 느낌이 좀 달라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 친구가 오늘 뭘 먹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바로 햄버거, 핫도그, 피자, 다 인스턴트 음식만 먹었어요. 이러니까 이빨이 아주 아주 잘 썩지요, 여러분. 그리고 양치질도 잘 안 할 거예요, 이 친구는. 자, 이 레이저 조심해서 자, 이렇게 지나가 주세요. 자, 뿅! <laughs> 아니, 항상 나오는 거다. 여기 척추가 있는데 갈비뼈를 타고 엉금엉금 올라가면은 짜잔! 친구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친구야, 나 이제 똥으로 나가는 것 같아, 여러분. 자, 항상 그 레파토리가 있죠, 여러분. 자, 이렇게 몸속으로 들어오면 나중에는 응가가 돼서 나가는 그런. 아! <laughs> 안 돼! 내 몸이 산산조각이 나가지고 똥들하고 같이 소화가 돼버리고 있어요, 여러분. 오, 무섭다. 무섭다. 저 똥을 밟으면 나는 까! <laughs> 똥을 밟아버린 것 같은데 아닌가? 다시 가야 되는 건가? 다시 가자. 아! 아니 뭐야? 아니 자꾸 발이 닿는 건가? 뭐지? <laughs> 자, 이번에는 일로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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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이렇게 뛰어서 가면 되네. 뛰어서 가면은 아! <laughs> 아, 뭐야. 저기 똥덩어리가 저기에서 제, 어? 뭐야. 왜 그러지? 자, 다시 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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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거, 여기는 똥을 피해서, 피한 건가? 통과했어, 여러분. <clears throat> 통과를 했습니다. 끝인가? 아니, 여긴 아까 내가 있던 그곳이잖아. 여기에 저 나쁜 치과 의사가 있었거든요, 여러분. 다행히 이 무시무시한 치과를 탈출하긴 했지만 저기 안에 있는 친구를 구하진 못한 것 같은데 이 친구 아까 그 친구인가? 친구야, 너 통과한 거니? 너 탈출한 거야? 아, 자, 여기 여러 가지 오비가 있나봐요. 여기 이 사람이 만든 것 같은데, 자, 아주 능력자입니다. 아주 금손이에요, 여러분. 이 친구가 저렇게 여러 가지 오비를 만들었다니 저런 걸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 자, 그래서 여러분, 푸딩제리와 이 친구는 치과를 탈출을 했지만 여러분, 여기선 교훈이 있습니다. 저렇게 무서운 치과 선생님을 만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바로 이빨을 빡빡 깨끗이 닦아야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